그래서 뭐, 뭐 식이냐 그 식이 돼야. 집에 있으면 이거 마이크를 쓸 수 있는데 너무 소리가 너무 에코가 너무 없나?
압도적 혜택으로 찾아갑니다.
잘해봐 그냥.
최대 이십 퍼센트 지프를 가진 블랙
아, 아, 아. 사공의 뱃노래 가뭄을 그리며
새로운 자원을 찾겠다는 생각과 혁신에는 한계가 없다는 생각의 화합으로.
대한민국 기술로 미래의 자원을 찾다.
오요야
생각을 과학하다. 미래로 나아간다. 롯데케미칼.
두두두루리
넌 변했어. 더 맛있게.
이 아래 아래 이빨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안, 안 되더라고요. 치과에 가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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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오른쪽, 오른쪽.
요즘 몸에 좋은 건 짚으로 챙기던데.
최대한 땡겨서 어, 어, 운동을 하라고. 닥터 치의 선생님께서 가르쳐줘. 예.
간 수치 개선 및 피로 회복 효과가
예. 턱이 마기, 마녀도 아니고, 내가 마녀가 아니거든.
일에서 일 등.
음, 음, 턱 쳐지는 거예요, 자꾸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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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제나 불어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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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쓸쓸하리랑 강원도로 넘어가 우에요.
뒤로 가는 길은 없다. 때로는 절대 멈추지
이미 음, 일 차 정기정도 끝났다는 거죠, 벌써. 수시까지 눈 뜨면 이십사 시가 뭐냐면 이십사 시를 내가 뭐 잔다 그 다 있어도 내가 잘 수 있을 때 자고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일할 수 있을 때 일은 늘 alway잖아. 그래서 이십사 시 일을 하는데 일이야 워킹맘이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근데 또 잠을 잘 수 있어. 잠을 자야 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 이렇게 무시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laughs> 여덟 시 뉴스 끝났어.
이어서 본격 연애 한밤 일부가 방송됩니다.
예. 어, 참 나는 김구라 참 신기해. 저런 분들 잘.
내일은
이게 다 인연법에 의해서 줄이 돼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생각을 구상을 좋은 이런 마음을 준비를 내 마음 내가 준비가 돼야지.
언제나 깨끗합니다. 코웨이 공기청정기가 하루 종일 지켜줍니다.
다 열심히 애송도 내 할 일을 내 인생을 위해서 <laughs> 열심히 뭐든지 뭐라도 해.
필터부터 케어까지. 코웨이. 바피아노의 신뢰는
뭐 이런 거 뭐 가만히 앉아보고 꼭 학원에 가야 돼.
바피아노의 일상은 소소함.
레슨 받아야 선생님 비싼 선생님 가야 선생님 뭐 다 소용없어.
유럽 라고모라기의 시작.
책을 보면 되는 건데 뭘 무슨 교과서 내용 안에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게이트 쿼드루플 단독 바피아노.
거기 이처럼 모든 것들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가을엔 싱싱한
꼭꼭 씹어 가장 맛있는 건
정해진 이치. 이미.
소소한 식빵.
어, 그래서
잇몸이 좋아지니까
더 맛있죠?
거기다가 우리가 맞추고 사는 거지.
꼭꼭 씹으면 다 맛이야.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마음 생각에는 우상, 꿈, 꿈이라고 그러잖아요.
꼭꼭 씹는 행복 인사돌 플러스.
꿈을 꾸고 들으면 딱 항상 꿈을 꾸고요.
아니, 그런 법이 어딨어.
보는 눈이 있잖아요. 보는, 보고 듣고 만남, 그 냄새 맡고 우리는 다 눈으로도 이렇게 말씀을 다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시작한 콘덴싱, 이제 우리 모두의 콘덴싱이 되었습니다.
기본 말씀을 어, 너무 잔인무도한 자꾸 세상 이런 데 자꾸 집중하면 안 되거든요. 우리는 오로지 말씀. 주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짠짜짠. 그리고 뭐 누구라도 인정해줘야 돼. 그래도 뭐 인정. 누가? 우리가 지금 알고 보니까 범죄자도 범죄자를 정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범죄자를 키워요. 왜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음, 기도밖에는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고 내 할 일. 하냐면은 들었어, 봤어. 그러면 기도해. 내가 어떻게 해? 내가 내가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약자고 가장 낮은 음, 내가 어느 대응을 거기서 할 수 없는 거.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다 됩니다. 기도해보세요. 기도로 우리는 다 정리정돈 해야 되고, 음, 그리고 내 할 일을 해야 돼. 시간이요. 시간을 <laughs> 아니 시간을 뭐다라 그런 데다 음, 해버려야. 우리는 뭐 전라도 전국구요. 전라도 말도 들었어요. 어머 세상에 이제 누구야 저렇게 잘생겼어. 불타는 청춘에 어머머 어머머 어머 어머 불타는 오늘 밤 열한 시 십 분 불타는 청춘인데 너무너무 잘생긴 남자가 등장을 해야 되는 외국인인데 야호 하여튼 잘생기고 보니까 음. 근데 내가 딱 보니까 외모는 개성이야. 개성, 끼. 어? 다 자기 개성 그거를 쳐주는 거지. 내가 완벽하게 아무도 뭘, 뭐, 어, 그래요. 하지 마요. 내 달란트. 내가 재주가 있는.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뭐, 뭐, 의식주야. 뭐 이거 먹고 살아야 돼. 내 몸을 나를 팔아.